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시온이랑 다나랑 아빠가 유월절 선물을 사주신다고 하셔서 같이 쇼핑몰에 놀러 왔어요.
유모차 빨리 들어가지고 놀고 싶어.
오늘 선물로 유모차 장난감을 받은 시온이가 빨리 집에 가서 유모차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은가 봐요.
오늘부터 집에서 실컷 놀 수 있지.
그런데 다나가 너무 신나게 놀고 있어서 집에 지금 당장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시온이는 지나가야지. 재밌어요, 다나?
이것 봐요. 우리 다나 너무 신나게 놀고 있잖아요. 3번 올라갔다, 4번 올라갔다. 우와. 깡총 깡총. 조심조심. 오, 어이구.
오잉?
넘어져도 하하하 마냥 신나는 우리 다나예요. 사실 여기는 관리가 잘 되지 않아서 깨끗하진 않은데요. 우리 다나 그래도 재미있게 놀고 있으니 지켜보기로 합니다.
시온이 회전목마 타는 소감 어때요?
짜잔! 회전목마! 여기에 맨날 앉아서 사진만 찰칵찰칵 찍었었는데 오늘은 아빠가 시온이랑 다나랑 진짜로 태워준대요.
무슨 날인데 여기 왔어요?
우리 시온이 다나 회전목마 처음 타는데 너무 재밌겠어요.
말라요. 그래요. 좋아요.
엄마 말 그만하고 우리 빨리 출발해요. 엄마 말 너무 많다. 아빠도 보이네요.
자, 출발해 볼까요?
아빠가 돈을 넣어주고 이제 출발, 출발, 출발! 간다, 간다. 시온이 표정 봐요. 너무 신났어요. 다나도 <laughs> 너무너무 즐거워하니까 아빠 엄마도 사실 너무 행복했어요. 아빠 엄마가 놀이동산 간 것보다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안 무섭나?
자, 우리 회전목마 타면 안녕, 안녕 인사 기본이죠. 엄마 안녕, 아빠 안녕, 우리 조한이도 안녕. 우리 조한이 유모차 잘 타고 있죠. 처음으로 유모차 탄 날이었어요. 아이고 귀여워. 아쉽지만 우리 안녕. 바이바이. 오늘 즐거웠어요.